안녕하세요. 저희는 명덕여고 알고 보면 엄청난 우리 몸에 대해 발표할 장서은,
2학년 11반 홍상은,
1학년 14반 유혜인,
1학년 14반 남주현,
2학년 11반 박혜령입니다.
처음으로 참여하게 된 동기와 그 다음 작품 소개, 그리고 3D 프린터에 사용된 기술, 그리고 아두이노와 코딩에 사용된 기술, 느낀 점과 힘들었던 점, 그 다음에 Q&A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참여하게 된 동기는 저희는 작년에 상암동에서 열리는 서울 메이커 괴짜축제에 참여하였습니다. 그곳에서 3D 프린터를 이용한 키 재는 모자, 반지 만들기, 초음파 센서를 이용한 키 재는 모자, 외파 신호로 드론 날리기 등 흥미롭고 창의적인 체험들이 많았습니다. 이를 통해 참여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고 3D 프린터를 이용하여 생명 분야와 연관지어 작품을 만들어 참여해보고자 합니다.
다음으로 작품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조 작품의 이름은 미스터 파트라슈입니다. 저희는 이 작품을 만들기 위해 3D 프린터, 털실, 초음파 센서, 스텝 모터 등을 사용하였습니다. 먼저 3D 프린터를 이용하여 여기 보이는 얼굴의 위아래 부분을 나누어 뽑은 후 연결하였고, 손 부분은 손등, 손가락, 손바닥 등 세 부분으로 세밀하게 나누어 직접 조립하였습니다. 그 다음으로 털실을 사용하여 여기 보이다시피 손 마디마디를 연결하여 손이 움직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초음파 센서를 사용하여 물체의 움직임을 감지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여기 보시면 얼굴 모형에 사람의 눈처럼 초음파 센서를 부착하였는데요. 초음파 센서가 눈의 기능을 대신하고 있습니다. 이걸 통해 저희가 보여드리고자 하는 신경 전달 과정을 좀 더 강조하고 싶었습니다. 또한 라카를 사용하여 어두운 색으로 채색을 하였고, 스텝 모터라는 부품을 사용하여 스텝 모터가 돌아가면 털실이 감아져 손을 움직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눈이라는 감각기관으로 감각뉴런, 뇌라는 연합뉴런, 운동뉴런, 그리고 반응기관, 손까지의 과정을 담으려고 해봤습니다.
잠깐 이것 좀 들어줄 수 있나요?
네, 저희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작품에 초음파 센서를 담아서 눈이라는 감각기관이 되게 했고요. 연합 뉴런은 대뇌인데 여기에 여러분이 이해하시기 편하게 뇌 모형을 달아놨지만 이곳에서 실질적으로 뇌의 역할을 하는 것은 아두이노 메인보드입니다. 운동 뉴런은 운동 반응을 전달하는 것인데 운동 뉴런은 지금 이 신호들을 전달해주는 이 전선이 되겠고요. 반응 기관은 손, 저희 보시다시피 손 모형과 그걸 움직이는 액추에이터, 이 스텝 모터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발표드릴 거는 이 작품을 만드는데 사용된 기술 중 하나는 3D 프린터를 활용했다는 것입니다. 저는 미스터 파트라슈에서 3D 프린터로 프린팅과 finishing을 담당했습니다. 먼저 3D 프린터란 2D 프린트, 즉 시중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일반 프린트가 활자나 그림을 인쇄하듯이 입력한 도면을 바탕으로 3차원의 입체 물품을 만들어내는 기계입니다. 더 쉽게 설명하자면 일반 2D 프린터는 X축, Y축으로만 움직이지만 3D 프린터는 X축, Y축뿐만 아니라 Z축까지 운동합니다. 3D 프린터도 종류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입체 형태를 만드는 방식에 따라 한 층씩 쌓아 올리는 적층형이 있고 큰 덩어리를 깎아내는 절삭형이 있습니다. 저희가 사용한 3D 프린트는 적층형인데요. 사용 방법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먼저 필라멘트를 추가하고 도안을 선택한 다음 그 도안에 맞게 기계가 작동합니다. 다음 화면에 보시면 저희가 만드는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밑에서부터 위로 차곡차곡 쌓아 올라가는 것이 적층형 3D 프린터라고 합니다. 이처럼 저희 팀은 직접 모델링하지 않고 띵기버스라는 사이트에서 도안을 다운받아 사용했습니다. 이처럼 3D 프린터는 모델링을 할 수 없다고 해도 도안만 있으면 누구나 쉽게 이용할 수 있는 기계라는 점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평소 낯설기만 하던 3D 프린터에 대해 조금 더 친숙함이 생겼습니다. 다음으로 finishing 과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과정이 finishing인데요. 먼저 finishing은 3D 프린터로 프린팅을 마친 결과물을 보완하는 작업으로 조립, 색칠 등 여러 과정이 있습니다. 먼저 이 과정은 조립 과정에 해당하는데요. 조립은 얼굴 윗부분과 아랫부분 인두를 지져서 연결시켰고 손바닥과 손가락 마디를 이음새 역할을 하는 부품으로 연결하여 완성하였습니다. 또 채색은 아까 1학년 친구들이 설명해 준 것처럼 미스터 파트라슈의 얼굴과 손을 라카를 사용하여 회색으로
이 지금 보이는 파란색 판을 말합니다. 두 번째, 마이크로 컨트롤러. 이 판에 있는 검정색 기다란 아이인데요. 이게 아두이노의 핵심, 사람으로 치면 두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통합개발 환경입니다. 통합개발 환경은 밑에 보이는 창으로 아두이노를 프로그래밍 하는데 사용됩니다. 아두이노의 종류는 크게 아두이노 우노, 아두이노 메가, 아두이노 나노가 있는데요. 저희는 아두이노 우노를 사용하여 코딩을 하였습니다. 사용법은 우리 몸이 움직이는 과정과 비슷합니다. 아까 보여드렸죠? 신경 전달 과정을 보여드렸죠? 우리 몸은 크게 감각을 통해서 느끼고 두뇌에서 명령을 내리고 근육과 관절을 통해 이렇게 움직이게 됩니다. 아두이노에서 오감은 센서가 담당을 하고 두뇌는 마이크로 컨트롤러, 근육과 관절, 액추에이터라는 것으로 움직입니다. 액추에이터란 전기적 신호를 물리적 신호로 바꿔주는 것을 말하는데요. 쉽게 말하면 전기가 가했을 때 움직임을 보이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설명할 것은
아니, 이거 아니야.
그 다음에는 이 아두이노 보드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아두이노 보드는 크게 디지털 핀, 아두이노 보드는 크게 디지털 핀, 디지털 핀, 아날로그 핀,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마이크로 컨트롤러 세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이 디지털 핀은 디지털 신호를 입력, 출력하는 데 사용됩니다. 여기서 디지털 신호란 0과 1로 이루어진 전자신호입니다. 아날로그 핀은 아날로그 신호를 출력하는 데 사용되는데요. 아날로그 신호란 전자신호가 아닌 냄새, 소리, 감각 등의 신호를 말합니다. 주로 센서를 통해 인식되는 것이죠.
여기 보시면 디지털 핀 옆에 숫자들이 있는데 이 숫자 옆에 10번, 11번, 6번, 5번, 3번 옆에는 물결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 물결 표시가 되어 있는 숫자는 아날로그 핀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밑에 전원 핀이라고 써져 있는데 여기 전원 핀은 GND라고 써져 있습니다. 이것은 접지라는 뜻이고 아두이노에서 처음 전원을 출력하는 데 사용됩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아두이노를 움직이게 만드는 핵심 프로그래밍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프로그래밍이란 쉽게 말하면 프로그램을 만드는 모든 과정입니다. 그리고 이 프로그램은 프로그래밍 언어를 통해서 만들어지는데요. 프로그래밍 언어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C 언어, 자바, 파이썬 크게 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 C 언어는 절차 지향 언어입니다. 절차 지향 언어란 만드는 저희가 입력한 순서에 따라 프로그램이 실현되는 것입니다. 자바는 객체 지향 언어입니다. 객체 지향 언어는 쉽게 말하면 데이터 단위로 프로그램을 작동을 시키는 것입니다. 세 번째, 파이썬 역시 C 언어와 마찬가지로 절차 지향 언어인데요. 이 절차 지향 언어이지만 파이썬은 한 줄 단위로 실행이 가능하고 그게 장점이지만 복잡한 프로그램을 만들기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두이노 프로그래밍에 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까 말했던 이 판이 아두이노의 세 번째 구성 요소인 통합개발 환경입니다. 아두이노는 이 통합개발 환경을 통해서 프로그래밍 되는데요. 아두이노의 프로그래밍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맨 위에 보이는 void setup, 그리고 여기에 써져 있는 void loop. Void setup은 맨 처음 아까 말했던 전원 출력 판을 통해서 실행되어야 할 것들을 적어 실행하는 곳이고, void loop는 이 아두이노가 기능을 하는 도중에 반복되어야 하는 것을 적어두는 곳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직접 했던 코딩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거 판 한 번만 다시 보여줘요. 저희는 첫 번째로 초음파 센서를 통해 인식을 하고 물체를 인식하고, 두 번째로 뇌가 활성화되는 과정으로 LED가 들어오고, 세 번째로는 인식을 한 물체를 인식하고 움직이게 하는, 손을 움직이게 액추에이터로 움직이게 하는 과정을 코딩을 하였습니다. 여기 보이는 핀 모드 하나, 두 개는 초음파 센서를 인식하는 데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7번 핀 아웃풋은 이 LED가 7번 핀에 연결되어 있는데 7번 핀에 전원이 들어오게 LED를 빛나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액추에이터를 움직이게 하는 명령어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가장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먼저 이 부분은, 위에 부분은 초음파 센서를 움직이게 하는 것입니다. 초음파 센서로 거리를 재게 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if distance가 30 이하일 때 라고 이쪽에 명령어가 되어 있는데요. 이것은 만약 출력 값이 30 이하일 때, 여기는 30보다 클 때입니다. 30 이하이면 7번, 그러니까 아까 뇌에 연결했던 LED에 불이 들어오게, 그리고 액추에이터가 움직여서 팔이 감아지게, 아니라면 둘 다 반응이 없게 만드는 것입니다. 저희가 30cm 단위로 30cm 이하가 됐을 때만 움직이게 한 이유는 우리가 보통 어떤 물체가 저 멀리서 혼자서 날아간다면 아무 반응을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만약 어떤 물체가 우리에게 다가온다면 갑자기 공이 내 눈에 앞으로 확 다가와서 내 머리가 맞으려고 한다면 저희는 당연히 피하게 되죠. 그래서 저희는 거리가 가까워졌을 때만 지금 이 손이 움직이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지금 이 작품이 작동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좀 들어줄래? 네, 지금 저희 작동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풀어놨을까? 자, 지금은 아무 움직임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거리가 가까워졌을 때 뇌에 불이 들어오고
이 모터가 움직이게 됩니다. 그러면서 실이 당겨지면서 손이 이렇게 구부러지게 되는 방식으로 작동하게 됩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물체가 가까워졌을 때 머리에 불이 들어오고 실이 모터에 의해 당겨져 손이 굽어지게 됩니다.
네.
잘 보셨나요?
그러면 저희가 이 작품을 만들면서 느꼈던 점과 힘들었던 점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우선 느낀 점은 저희는 학교에서 프로그래밍을 배우는데요. 그때 배웠던 C 언어를 우리가 직접 만들고 싶은 작품에 사용하면서 교과 과정을 이렇게 응용할 수 있다니 놀라웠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작품을 만들면서 코딩을 전부 담당하였는데요. 처음부터 아무 바탕이 없는 상태에서 우리가 원하는 작품을 위해 코딩을 해야 하니 그 점이 힘들었고, 그리고 코딩은 한 부분만 잘못돼도 전체가 움직이지 않는데 그럴 때마다 어느 부분이 잘못됐는지 찾아내는 것도 힘들었습니다.
저는 3D 프린터와 아두이노를 사용해서 작품을 만든다는 게 굉장히 뿌듯하였고, 좀 아쉬웠던 점은 아직 코딩과 아두이노에 대해 자세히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많이 도움을 못 드렸다는 점이 좀 아쉬웠습니다.
저는 평소 과학 시간에 접해보기 힘들었던 3D 프린터와 코딩을 사용하여 작품을 직접 만들어볼 수 있었던 부분이 새로웠고 접해본 지 얼마 안 돼서 어려운 부분이 많이 있었지만 팀원들과 함께해서 잘 이겨냈고 작품을 만들었다고 생각해서 다 만들고 난 후에 굉장히 뿌듯했습니다.
이번 활동을 하게 되면서 혼자 만들었다면 과연 이걸 잘 만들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까지 완성이 된 것은 모두 다 팀원들 덕분이고 이를 통해서 뿌듯함을 얻었습니다.
3D 프린터를 이용해서 손하고 얼굴을 만들었는데 조금 다른 모양을 만들어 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처음 접하는 코딩에 대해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네, 다음은 Q&A 시간입니다. 질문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렇다면 저희가 성실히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18분 했으니까 한 2분 동안만 기다려보고 그다음부터 다시 또 시작할게요.
그리고 잠시 뒤에 2부가 시작될 예정이오니 2부는 처음부터 아까 설명드린 내용을 다시 한번 처음부터 설명드리는 것인데 보신 분은 나가도 괜찮고 새로 들어오신 분은 걱정하지 말아주세요.
시작하기 2분 한 분 남았어. 이거 댓글
네, 질문 없으신가요?
질문.
응.
저희 25분까지만 질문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25분? 응? 아무도 안 와.
아무도 원래 이거는 관심이 없으신 것 같은데.
점점 시청자가 나오는데?
네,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저희 발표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곧이어 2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채널이 안 떠.
아니, 1분 쉬었다 하자.
1분 시작하자.
이제 야, 다 나갔는데?
왜 채널이 안 떠?
채널이 안 떠?
여기?
나 지금 보고 있어. 어, 나만 보고 있네?
장서원이랑
메이커 괜찮아.
어? 진짜 우리 둘 보고 있는데.
나 나갔어.
확인하라.
너 나갔어?
응,
너 걸 너가 보고 있었어?
응.
그러면
그러면 안 세지나?
응.
누가 한 명 보고 있어.
네네네. 나.
아,
나야.
너도 보고 있어?
나도 보고 있어.
나도 보고 있는데?
가자.
또 해?
아니, 일단 너 거 안 되나 봐요.
뭘 돼?
이거 보여서?
뭐가 보여줘?
쌤 해준다. 아닌가?
서운이 괜찮으시 이거.
채팅방 보여요?
채팅에 아무도 안 쳤는데.
아, 제가 치라고 했어요.
누가 보고 있나요?
도대체 누가요?
1학년 애들?
아,
쌤.
슬프다.
쌤, 이거 혹시 좋아요 누른 것도 1학년인가요?
네?
나도 눌러줘야지.
나. 좋아요 누른 거 나야.
나 좋아요 눌러줘야지.
아,
쌤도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내가 눌렀구나.
벌써 4명.
야, 오늘 벌써 안 왔겠지?
내가 좋아요 누른 거.
이거 진짜, 야, 내가 아까 채팅했잖아.
응.
질문해주면 나 그게 없어졌어.
그럼 다시 한 번만.
뭐야?
나 나갔어.
아니, 아니. 왜 이렇게 뭐야?
하나 너무 빼도 돼?
응.
좋아요 4개 됐어.
나도 눌렀어.
망가졌나 봐. 괜찮아?
너무 좋은 것 같아. 이제
준비되면 말해 시작할게.
응, 하자. 22분 했으니까 가자.
이 채팅을 보여주는 걸로 해야겠다. 응.
나 이거 읽어야 돼.
안 뜨는데. 왜 안 뜰까요?
우리 이거 약간 카메라 약간 이거 화면 이렇게 해줘.
이렇게 뭐?
잘 보이게. 최대한 들어가자. 됐어?
아니야, 좀 더 가야 될 것 같아.
아, 이게 맞나?
우리 한 번 끄는 거 아니지?
어.
응. 됐어. 이제 고정됐고. 이 마음에 들어?
응, 하자.
응. 그게 된 것 같아.
확대됐어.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못해.
두 번을 해야
두 번? 마우스.
이거 PC랑 연결돼서 보여줘.
아니야, 그거 됐다.
됐다.
아니야.
자, 넘어갔어. 이거 등에 닿으면 안 돼. 여기 실판이랑.
됐다.
네, 그럼 지금부터 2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인사부터 하겠습니다. 하나, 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번 괴짜 축제에 참여한 명덕여고 2학년 11반 홍상은,
2학년 12반 장서은.
1학년 14반 남주현.
1학년 14반 유혜인.
2학년 11반 박혜령, 미스터 파트라슈.
먼저 참여하게 된 동기, 작품 소개, 3D 프린터에 사용된 기술과 아두이노와 코딩에 사용된 기술, 느낀 점과 힘들었던 점, 그리고 Q&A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참여하게 된 동기는 작년 괴짜 페스티벌에 참여하였습니다. 그곳에서 3D 프린터를 이용한 반지 만들기, 초음파 센서를 이용한 키 재는 모자, 뇌파 신호로 드론 날리기 등 흥미롭고 창의적인 체험들이 많았습니다. 이를 통해 참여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고, 그래서 올해는 저희가 직접 3D 프린터를 사용하여 생명 분야와 연관지어 참여해보고자 합니다.
지금부터 작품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조 작품의 이름은 미스터 파트라슈입니다. 저희는 3D 프린터, 털실, 초음파 센서, 스텝 모터 등을 사용하여 이 작품을 만들었습니다. 먼저 3D 프린터를 사용하여 여기 보이시는 얼굴의 밑부분과 아랫부분을 나누어서 뽑은 후 연결하였고, 여기 보이는 손은 손가락 마디, 손바닥, 손등 등을 나누어 세부적으로 뽑은 후 직접 조립하여 만들었습니다. 또 여기 보이다시피 손은 털실을 이용하여 손가락 마디를 연결하였습니다. 그렇게 하여서 이 손이 움직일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초음파 센서를 사용하여 물체의 움직임을 감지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여기 보시면 얼굴 모형에 사람 눈처럼 초음파 센서를 부착하였는데요. 초음파 센서가 눈의 기능을 대신하고 있습니다. 이걸 통해 저희가 보여드리고자 하는 신경 전달 과정을 좀 더 강조하고 싶었습니다. 또한 라카를 사용하여 어두운 색으로 채색을 하였고 스텝 모터라는 부품을 사용해서 스텝 모터가 돌아가면서 털실이 감아져 손을 움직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신경 전달 과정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눈에서 감각신경이 자극이 되고 감각뉴런, 연합뉴런, 운동뉴런으로 전달 전도되어 일어납니다. 마지막으로 반응기관 손으로 근육이 수축하는 과정으로 전달이 됩니다.
이거 한번 들어 작품인데요. 이 눈에 있는 초음파 센서가 감각기관, 눈이 되고 감각 뉴런, 감각이 이동하는 감각 뉴런은 이 눈과 연결된 전선이 되고 연합 뉴런은 판단을 하는 주요 장치인데 이 연합 뉴런은 이 아두이노가 되겠습니다. 여기 뇌를 여러분이 이해하시기 편하게 만들어 놓긴 했지만 실질적으로 이곳에서 판단과 명령을 내리는 건 이 아두이노입니다. 다시 운동 뉴런인 이 전선을 타고 이 손과 스텝 모터인 반응기관에게 자극이 전달되어 이 스텝 모터와 손이 작동을 하면서 움직이게 됩니다.
저는 미스터 파트라슈에서 3D 프린터로 프린팅과 finishing을 담당했습니다. 먼저 3D 프린터란 2D 프린터, 즉 시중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일반 프린터가 활자나 그림을 인쇄하듯이 입력한 도면을 바탕으로 3차원의 입체 물품을 만들어내는 기계입니다. 더 쉽게 설명하자면 일반 프린터는 X축, Y축으로만 움직이지만 3D 프린터는 X축, Y축뿐만 아니라 Z축까지 운동합니다. 그리고 3D 프린터도 종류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입체 형태를 만드는 방식에 따라 한 층씩 쌓아 올리는 적층형이 있고 큰 덩어리를 깎아내는 절삭형이 있습니다. 저희가 사용한 3D 프린터는 적층형 구조입니다. 이게 간단하게 어떻게 작동하는지 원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3D 프린터에 이 필라멘트를 삽입하고
설명 한 바퀴 더 나.
정리 끊겼어.
끊겼어.
그 채널 거기 이제 교육청에서 채널 다 닫아서 모르 그때 모든 채널 다 닫아.
왜요?
11시 팀 다 닫았어요.
아, 그래요?
이제 안 응.
하지 말자.
굳이 안 해도.
네.
끝났습니다.
이거 한 바퀴 돈 거는 있죠.
네.
네.
고생하셨어요.
지금 교육청에서 설명드리자. 지금 교육청에서 11시에 진행하는
안 해도 못 들어와 이미.
그래도 지금 있으신 분들한테 얘기 드릴게요. 지금 교육청에서 11시에 진행하는 채널들을 전부 닫아버려서 저희가 라이브를 중단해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가자.